여보세요?
어, 민지야. 이번 주 주말에 업로드할 패션 생각해봤는데
응, 뭔데?
재밌는 요소를 조금 섞어서 감자 캐러 가는 패션이야.
뭐 이제 하다 하다 감자 캐는 패션도 하는 거야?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진지하게만 하면 노잼이니까. 근데 이게 최선이야.
뭐? 최선? 아니, 하라야. 너 설마 인기 급상승 올랐다고 대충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그런 애로 보여?
아니면 말고 끊는다.
아니, 난 너가 최대한 쉽게 할 수 있도록 고른 건데.
아, 알겠다고 진짜.
너가 왜 화를 내? 여보세요? 진짜 별론가? 아니지. 내가 얼마나 고민해서 결정한 건데. 내가 괜히 도와줬나? 아니야, 잘하고 있잖아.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거니까 열심히 해야지. 아, 혹시 진짜 별로면
아니, 생각해봤는데 미안해.
뭐가?
어제 말이야. 막말해서 미안하다고.
아,
너가 나 위해 노력하는데. 그리고 감자 케이크 컨셉 좋아.
다행이다. 아, 내가 스타일링 도와줄까? 도와줄게.
아니? 나 이미 생각했어.
어?
내일 시간 돼? 내일 촬영할까?